이거 깔았어.
깨끗한 것 봐. 와, 도색했다.
그 플라스틱이어가지고.
그러네. 여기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오, 진짜. 아, 뒷방 사고차.
사고차네 이거.
야, 얘 전선이로 나오는 거야 이제.
아, 또 섞고. 야, 또 섞고 살았네 또.
야, 씨, 너 이거 열어봤어? 백판네 이거 뒤에 이거 까서 열어봤어?
아이, 뭐 그런 거 안 보지.
차가 이리로 가는 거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본좌입니다. 네, 정본좌 TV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본좌 TV 뭐 딱히 고급 퀄리티는 아니지만 재미난 주제, 재미난 영상, 자동차 관련된 영상들 많이 올리고 그리고 일상 영상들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본좌 TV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사이에 대라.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정본좌입니다. 저번에 진행한 건 정본좌 구독자 모임, 이번엔 제 친한 지인들이 또 주최하는 벙인데 뭐 달리기나 이런 건 아니고 약간 수다, 그리고 원래 블로그를 또 하던 형들이라서 사진도 겸사겸사 찍을 겸 한번 놀러 왔습니다. 여기 온 데는 여기 3패, 덕소 3패에 위치한 데인데, 아, 일단 풍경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일단 여기 와서 사람들 모여가지고 이제 목적지로 갈 텐데, 가서 또 수다 떨고 그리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그렇게 친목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친목 도모 그거고. 차 목적지에 대충 한 차가 한 10대 정도 왔습니다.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알죠, 현대 벨로스터 기가 막히죠. 그 다음 또 기아 뭐 스팅어, 스팅어, 아, 저도 스팅어 사고 싶은데 이번에 또 아는 지인이 M4를 타고 왔습니다. 그리고 290, 320D, 그 다음에 절친한 형님 타는 요건 328. 이 직수 모델, 직수 모델. 285 G4, 그리고 제 차, 그리고 뒤에 보자 보자 한 대 더 있네. 네, 히드로. 상태는 진짜 좋아요. 네. 그리고 한 대가 형님이 어디 갔나? 저기 약간 또 혼자 또 독특하게 또 저기 세우셨네. 여기 이 차도 진짜 흔한 모델이 아니죠. 네, C220D 쿠페 벤츠. 예, 요렇게 지금 9대 있네. 9대. 몇 분 더 오시니까 그분들 만나가지고 이제 장소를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젊은 친구 신사답게 행동해.
걸려.
티코에 나오는 감성인데?
닫아봐.
와,
다더라고?
어.
오, 녹슨 거 봐. <laughs>
부러지겠는데? 이번 또 되네.
얼마에 살래요?
Nope. 네가 뭐 감성을 아니?
차는 그냥 신차가 갑이지 뭐.
신사답게 행동해.
이거 앞만 봐도 씨, 뭐 벌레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모처럼 또 드라이브 하니까 좋긴 좋네. <laughs> 한 분 더 오셔가지고, 네, 마담 형이라고 또 유튜브 하는 형인데 그분까지 오셔가지고 총 차가 10대 왔습니다. 여기 양평 오니까 안개가 생각보다 많이 껴가지고 올 때 운전을 조금 조심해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사, 그리고 근처에 또 식당 예약해 놨으니까 밥 먹고.
너 동생 보내면 난,
새벽 5시 반에 집에 나서가지고 시작된 새벽 드라이브는 양평까지 와서 이제 드라이브하고 커피 먹고 밥 먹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다들 유부들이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요일날 새벽에 이렇게 잠깐 나와가지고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또 소소한 요게 또 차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행복이니까 저도 이제 빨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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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뭐야 고고. 아이, 촌스럽게.